뭐 하는 거야? 오케이, 됐다.
뭐야?
Oh no!
또 보스야?
Oh no!
어, 두꺼비, 두꺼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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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더러운 새끼.
이제 원거리 공격하는 애입니다, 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린 근접밖에 없는데 지금.
I'm shouting because this fucked up infected motherfucker
총이 없어.
다구리 하면 되죠.
with guts hanging out of his mouth just spit a bunch of toxic snot at me.
다구리 하면 되죠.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잡아, 족쳐, 족쳐, 족쳐.
어, 다구리 쳐, 빨리 다구리 쳐.
잡아,
다구리 장사 없어. 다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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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리 장사 없어.
잡아, 잡아, 잡아.
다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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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구리 죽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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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빼, 계속 빼, 씨발, 계속 빼, 계속 빼, 계속.
됐다, 됐다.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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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laughs> 아!
이 새끼, 내 새끼 탈 때가 계속 침 뱉었어, 침 뱉었어, 새끼. 마, 월급 얼마인데, 새끼야.
<laughs> 어디서 침을 뱉어이.
<laughs> 건방진 새끼.
자, 여러분 다시 내려오서 문 열게요.
저기요? 네.
레페어 좀 합시다. 아.
Oh no.
왔다. 뭐야 얘는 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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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다구리 장사 없다 이 자식아.
새끼야, 마, 새끼야, 마.
다구리 장사 없다잉.
새끼.
어?
귀신의 집이냐, 새끼야, 마. 이 새끼. 맞박을 갖다가 새끼, 마, 탁, 씨. 아, 탁, 마. 탁, 마.
쟤네들이 불쌍하대.
돈 내놔, 새끼들야.
<laughs> 나도 돈, 나도 돈, 나도 돈, 나도 돈. 그래서 어, 알코올이다, 나.
There.
나이스.
The power's fucking on.
됐습니다. 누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려가면 됩니까, 이제?
여기서 음. 올라가면 돼. 올라와야 돼.
더 올라가야 된다고?
어, 따라와.
아, 나 왜 떨어졌냐? 아니, 왜 떨어졌냐?
<laughs> 그러니까 총무님 왜 거기 번지점프 하셨어요?
아니, 하고 싶어가지고.
홀리 쉣. <gasps> 너무 높아. 로트레이크다, 로트레이크.
따라왔어?
어, 나 여기 있잖아.
아, 쉣!
아, 안 뺐어.
어, 오케이. 여기서 점프하면 돼 이제.
대표님?
뭐?
점프해. 빨리 가.
어디로? 너 먼저 가봐.
그 앞에, 저
시, 시범을 보여줘.
대표님 안 돼.
앞에 파란 색깔 있어.
하시면 안 돼요.
너 먼저 가면 내가 갈게. 나 너무 무서운데?
아, 여기부터 시작되는구나.
나 먼저 갈게.
너 먼저 가봐. 어.
우후!
아.
왔다!
<laughs>
살려줘, 살려줘.
어디 있어? 저 파란색이 나 전혀 안 보이는데?
그 위에 줄이 있거든, 줄.
줄이 있다고?
음.
아, 구기사님 가셨죠?
어, 어딜 말하는 거야? 어디로 떨어지라는 거야 도대체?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자꾸 막 떨어져. <laughs>
누나 그냥 떨어져서 죽어. 어차피 말 만피돼.
아 그래?
어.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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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해야 돼, 그래서? 아,
나 살렸어.
잘했지?
너 <laughs> 이 자식이.
잘했지?
야, 내 만피의 기회를 니가 <laughs> 내 만피 내 만피의 기회를 니가 니, 내 만피의 기회를 니가 날려?
<laughs> 나 잘했지? 자, 빨리 저기 주황색으로 가자 이제.
오케이. 어디야?
나 피 일 남았어.
<laughs>
<laughs> 이 기차.
되지.
저기요? 네, 기차 위로 올라오면 되거든요?
아까부터 올라가 있었거든요? 떨어진 거거든요?
그걸 왜 떨어집니까?
아, 너 일로 와봐.
네? <laughs> 네?
짜식!
야, 저
<laughs>
뭐야, 이거 발차기가 왜 안 돼?
미쳤나봐. 불집, 불,
잠깐 전화 좀 한 통 하고 올게요.
불집 피우고 있어.
여보세요?
역 같은 와우 말고래
Crane.
Report.
미친.
안녕하세요?
Just met Rais. There's no question that's Suleiman.
예, 여기 짜장면 네 그릇이요.
Guy's a
너 또 유총문
아, 나,
psychopath. He's gone
니 어디서 두드리
나도 간짜장.
from ruthless
맞고 왔냐? 피가
나
politician to fucking
없냐?
간짜장.
warlord.
Is he aware of your affiliation with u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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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지 부서져가지고.
나 간짜장. 나 간짜장.
아, 간짜장으로 하나 해주시고요.
No, he thinks I'm just a guy from the tower.
탕수육이랑 군만두 서비스요.
In fact, he's making me jump through hoops before he'll give me any antizin.
짬뽕 국물 챙겨달라.
Acknowledged.
짬뽕 국물 좀 좀 챙겨주세요.
Continue to do as he asks.
안 된다고요?
Remember, we need that file.
아, 그럼 짬뽕 한 그릇 더 추가할게요. 네.
Great. Crane out.
네, 알겠어요. 네. 어, 온대. 금방 온대.
에펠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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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런 거.
누나, 나 봐봐. 나 봐봐. 뭐야, 전화해, 갑자기.
나?
아, 저기요!
Crane here.
짜장면 배달 아직 안 왔는데요?
Another job for Rais.
딴 데로 갔다고요?
This one's pretty dirty. He's forcing me to collect the money he's extorting from a nearby village.
아니, 내가 주소 똑바로 얘기해줬잖아요. 기차 위라고!
Just do what he asks and stay close to him.
아, 이 아저씨가 정말?
Remember what's at stake.
예, 주문 그대로 해서 다시 보내주시면 돼요.
Yeah, Crane out.
아, 나 정말 개념이 없어가지고. 나 봐봐. 칼. 칼 하는 거 봐봐.
어, 야, 사시미를 잘 뜨셨는데? 나는 파이프. 뚝배기 고기.
가자.